많이 핫하셔가지고 멤버로 부르신 것 같은데요.
어.
삼백만 넘으셨어요.
아, 유튜브
삼백사십만 정도.
성훈이 너 유튜브 뭐, 얼마야?
팔십.
백, 백팔십인가?
오.
근데 백팔십만이면은 그거 운영하기 되게 힘들 텐데 적자죠, 계속.
아니, 그냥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는데.
진짜 열심히 하셔야 돼요. 이제 형님이 만두기여가지고 제가 말을 세게 못하는데.
아. 어, 이 새끼 진짜.
원현수 씨는 실제로 보니까 누구 닮으신 것 같아요.
니콜라스 케이지.
어디가 니콜라스 케이지?
신동엽 선배님 약간.
아. 근데 여기, 여기는 지금 뭐 담당 맡은 게 있어요?
보면 알겠지만 이게 뭐 얼굴 담당, 여기 우리 노래도 담당. 나는 섹시, 완전 섹시.
아.
우리 현은 뭐 따까리, 땅까리, 땅까리, 따까리, 깔깔이 그러신 거야.
깔깔이. 깔깔이.
그리고
야, 내 그게 그렇게 많았어?
다 일단은 여기 우리 리더.
제가 뺀다고 말해줬어요. 제 리더예요.
아,
어, 완전 리더.
어,
나이가 어린데 어떻게 리더가 되셨어요?
막내 리더 요즘에 그 대세거든. 하기 싫으세요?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아, 리더님 뭐 말씀하시면 다 해야죠.
아씨.